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수리아 아랍공화국 대통령에게 답전을 보내주셨습니다. 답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마스크, 수리아 아랍공화국 대통령 바샤르 알 아사드 각하. 나는 우리 인민과 세계 진보적 인류의 마음속에 영생하고 계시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탄생 일흔아홉 돌세 즈음하여 당신이 열렬한 축하와 축원의 인사를 보내준 데 대하여 깊은 사의를 표합니다. 나는 이 기회에 선대 수령들에 의하여 마련된 우리 두 나라 사이의 역사적인 친선협조 관계가 변함없이 강화 발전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면서 당신이 건강할 것과 수리아 인민의 정의의 투쟁에서 보다 큰 성과가 있을 것을 축원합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주체 백십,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평양. 광명성절의 즈음에서 러시아와 파키스탄에서는 업적 토론회들이, 나이지리아, 기니, 메이코에서는 강연회가 사일부터 십삼일까지 기간에 진행됐습니다. 해당 나라의 정당, 단체, 기관의 인사들과 군중이 참가한 행사들에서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러시아 울라지보스토크에서 진행된 토론회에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올리는 축전이 채택됐습니다. 한편 방글라데시 언론인 주체사상연구소조, 선군정치연구소조에서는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들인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 동지의 당의 위협은 필승불패이다. 김정일 동지의 위대한 선군혁명 사상과 업적을 길이 빛내어 나가자에 대한 연구 토론회가 팔일과 십일일에 진행됐습니다. 랑랑 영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자기들의 일터에 몸소 찾아오시어 한없는 사랑과 믿음을 안겨주시고 병사 시절의 그 정신으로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투쟁에서 앞장서 나가도록 걸음걸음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신 위대한 장군님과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불멸의 영도 업적을 가슴 뜨겁게 되새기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 종업원들은 신문원 앞에서 누구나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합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우리 공장을 찾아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정말 생산 현장을 하나하나 다 봐주시면서 용예군인들이 소문 없이 큰일을 하였다고 못내 만족하시며 우리가 생산한 식료품 포장 주머니의 질도 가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포장재의 질이 아주 좋다고 못내 만족하시면서 그전에는 이 식료품 포장재까지도 이 수입에 의존하던 것이 이제는 우리가 자체로 꽝꽝 생산해내니 얼마나 좋은가고 못내 만족하시면서 우리는 하나의 상품을 만들어도 인민들의 호평을 받는 인기 상품, 또 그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상품을 만들어야 한다고 뜨겁게 겨시하셨습니다.
우리 장군님의 사랑과 믿음을 그대로 안고 오신 우리 원수님께서는 공장에 들어서시면서 우리들이 건강 상태부터 물어주시고 또 여러 가지 수지 제품 생산 공정을 꾸려놓고 해마다 인민경제계획을 넘쳐 시행하고 있다기에 공장의 주인인 우리들을 만나 고무 격려주로 찾아오셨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원수님께서는 곧벌 아니라고 공장 안팎이 정말 멋있다고 공장이 크지는 않지만 있을 것은 다 있다고 하시면서 앞으로 화손병사의 그 정신으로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사업에 앞장서 나가라는 뜨거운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공장 종업원들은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길이 빛내는 데서 맨 앞장에서 나가라고 하신 경애하는 원수님의 믿음을 늘 안고 일합니다. 우리 당의 사랑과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 공장 종업원들은 한 가지라도 쓸모있는 제품을 만들자. 그래서 우리 장군님, 우리 원수님께서 제일 사랑하시는 인민들에게 보탬이 되게 하자고 새로운 오개년 계획기간 작업반별로 단기별 목표를 높이 세우고 하나하나 점령해 나가고 있습니다.
석탄 증산을 위한 투쟁으로 들끓고 있는 순천지구 청년 탄광연합기업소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여기는 순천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 룡대 청년탄광입니다. 석탄 생산을 위한 사업에서 일 년의 애로는 좀 있지만 지금은 이거 탄광 역시 석탄 증산을 위한 자기식의 경영 전략을 세우고 이 사업을 지금 완강히 내밀고 있습니다.
당대 결정 받들고 우리 당에서 석탄 생산을 누리기 위한, 누리기 위해서 시급히 해결해야 될 문제를 두 가지로 봤습니다. 하나는 운반 능력을 높이는 거고, 둘째는 동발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현재 탄광 능력에서는 꼭 벨트를 놔야 돼, 놔야만이 새탄반 마련하기 위한 이런 준비 사업들이 지장 없이 디갈 수 있단 말입니다. 이제 설비 트라스 제작 및 어, 설비 이설 과제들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기술 역량은 우리 자체로 백 퍼센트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 시작에 불과하지만 우리 실리가 맞는다고 생각한 이상 무조건 끝까지 하려고 합니다.
덕장지구 탄광연합기업소의 여러 탄광들에서 더 많은 석탄을 증산하기 위한 청년 돌격대별 사회주의 경쟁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당대에서는 석탄을 많이 캐야 나라의 경제를 발전시키겠다고 밝혀주셨습니다. 탄광에는 김력 청년돌대하고 창수 청년돌대가 있는데 아, 서로 경쟁식으로 그저 발파소리 나면 가서 오만큼 나는가 보고 총공 매치를 잘해가지고 한 교대당 무조건 한 해저씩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나가야지 무슨 뭐 <laughs> 지지 같습니까? 뭐.
지금 탄광에서는 굴진서대별 청년돌격대별 사회적 경쟁이 한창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창수 청년돌격대가 지금 우리들을 바싹 따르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압력 조건은 다 이렇게 굳고 힘듭니다. 돌격대원들이 서로마다 새로운 석배기 발파법들을 연구해가지고 도입하면서 실내에 맞는 발파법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명성탄광에도 유수박 청년돌격대와 차항수 청년돌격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돌격대들 사이에도 경쟁이 매우 심합니다. 그래서 굴진 속도를 내밀어야 이 탄생산이 높아간다는 것을 우리도 자각하고 하루하루 그저 굴진 떠굴진 거죠 계속 혁신하고 있습니다.
올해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진로를 명확히 밝혀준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 차 전원회의 정신을 심장에 새기고 남흥청년 화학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승리의 신심에 넘쳐 비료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에서 결정한 올해 비료 생산 목표를 수행하자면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연합기업소에서는 생산 정상화를 높은 수준에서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방도로 압축기 계통을 더 보강할 목표를 세우고 이 사업을 완강히 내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료 생산 공정에서 불비한 공정들을 다시금 구체적으로 장악해서 어떻게 하나 자체의 힘으로 빨리 대책하게 한 사업을 이 면밀히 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오개년 계획의 첫해 농사를 본때 있게 잘 지을 결의 밑에 랑랑구역 남사협동농장의 농업근로자들이 농사차비에 계속 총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당중앙위원회 전원의 결정을 받아안고 정말 자책도 컸고 지난 시기 농사를 놓고 많은 토의도 했습니다. 이 지력을 결정적으로 높이지 못하면 절대로 운을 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 경험주의를 뿌리뽑아야 되겠다. 이걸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우리 농장에는 이 절항론도 있고 출항론도 있고 이렇게 논 토양 특성들이 각이하기 때문에 종전의 방식대로 이 수량이나 채우는 방식으로 해서는 지력을 높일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 냉습지 개량도 내밀고 이 토양 부씨 감량을 높이기 위해서 이 발효 퇴비를 많이 생산해서 지금 한창 내가고 있습니다. 이 사업들에서 이 경쟁심들이 정말 대단한데, 특히 제대군인이면서도 분장을 하는 엄영철 동무, 김강현 동무를 비롯해서 농장 안에 그 모든 제대군인 분부장들이 이 농장원들이 앞장에 서서 이약하게 고름 생산 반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 농촌의 핵심들인 이들처럼 이약하게 노력한다면 올해 대풍은 문제없다면서 이 고름 생산에서도 그렇고 반출에서도 그렇고 농장원들 모두가 정말 승벽심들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인민생활 향상에 이바지할 일념 안고 류경 보솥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보솥 재배에서 제기되는 기술적 문제들을 합리적으로 풀어나가면서 생산을 다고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설비들이 망가동을 보장하기 위한 사업, 품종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량한 원균을 생산에 도입하기 위한 사업, 각종 영양제들을 그 도입하기 위한 사업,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틀어지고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생산성을 높이는 데서 각종 영양제들을 그 도입하는 것이 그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그 연구사업을 진행해서 이미 시험 생산 단계에서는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술 증명 단계에서 그 각종 영양제들을 뭐 첨가하기 위한 사업, 다음 또 재배 단계에서 영양제들을 그 자실체 분먹이 한 사업, 그 이 사업들을 지금 전반적인 생산 공선에 도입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생산성을 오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만경대구역 보육원 직업기술학교의 교직원들도 보솥 재배에서 좋은 경험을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이십여 년 전부터 버섯을 재배하면서 많은 경험을 터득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태양열을 이용해서 어, 저온성 버섯인 느타리 버섯을 키우고 있습니다. 온도, 어, 공기, 물 잘 혼합돼야 버섯이 잘 자랍니다. 온도 보장은 태양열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태양열이 들어오는 데는 어, 십 도, 십사 도가 보장됩니다. 밤에는 비닐방막을 씌워주고 그 다음에 낮에는 태양열을 직접 받으면서 이렇게 풍성하게 키웠습니다. 어, 습도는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를 보장해야 되는데 하루에 한 번씩 물 주면서, 어, 삼십 분 공기관리를 해야 됩니다. 누구나 다, 어, 버섯 기르기의 주인이 돼서 정균부터, 어, 버섯 브로크 기질, 파상 정균 다 우리 자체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 해에 두 톤 이상 생, 생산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수리아 아랍공화국 대통령에게 보내신 답전을 싣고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 차 전원회의의 기본 정신을 깊이 새기자, 이런 제목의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금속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새로운 오 개년 계획 수행의 첫 해인 올해 철강재 생산에서 혁신을 이룩하기 위해 분발해 나선 소식과 석탄공업 부문의 일군들이 탐사와 굴진을 선행시켜 채탄장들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한 작전을 짜고들고 있는 소식, 그리고 평안북도와 함경북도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농촌 지원 사업에 계속 큰 힘을 넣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당 제팔 차 대회가 제시한 오 개년 계획의 초태과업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청년전위들의 골기대회와 결의행진, 농업근로자들과 농군맹원들의 골기대회가 각각 진행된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각지 당조직들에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 차 전원회의 결정관철로 불러일으키기 위한 사상공세를 거세게 벌리고 있는 소식들을 사진들과 함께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올해 농사를 잘 짓기 위해 만단의 준비를 갖추어 나가고 있는 평양시 안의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해서 각지 농촌들에서의 농사차비 소식들과 비상방역 사업의 완벽성을 보장하는 것이 올해의 중요한 과업들 중 제일 순위라는 것을 명심하고 각지의 보건 일꾼들이 방역 전초선을 더욱 철통같이 다지기 위한 사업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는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당정책 관철에 앞장에 선 애국자 집단, 이런 제목으로 황량도 채신관리국 일꾼들과 기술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량강도에서 감자농사의 과학화를 위한 작전을 심화시키고 있는 소식과 함경남도 아래 공장 기업소들에서 생산 정성의 실제적인 방도를 찾아주고 그 실현을 위한 사업을 완강하게 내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최근 신의주시 백토동지구에서 중생대의 새 화석이 발굴된 소식을 사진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한시도 늦출 수 없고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반제 기급교양 조제의 기사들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수리아 아랍공화국 대통령에게 보내신 답전과 광명성절 경축행사가 여러 나라에서 진행된 소식을 싣고 당대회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여 금속화학공업 부문의 자립성을 강화하자, 이런 표지 아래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 차 전원회의를 통하여 새로운 오 개년 계획 수행의 첫 해부터 실제적인 변화, 실질적인 전진을 가져올 수 있는 실천의 무기, 혁신의 무기를 받아하는 금속화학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더욱 분발해 나서고 있는 소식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향도의 당을 따라 새 승리를 향하여 청진군 앞으로, 이런 제목의 기사와 천만 군민을 참된 애국의 한길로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뜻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오 개년 계획의 첫해 과업 수행과 국민적 의무에 대해서 쓴 글과 당 제팔 차 대회가 제시한 오 개년 계획의 첫해 과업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농업근로자들과 농군맹원들의 골기대회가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각지의 정권기관들에서 자기 지역에 꾸려진 지방공업 공장들의 생산 토대를 튼튼히 다지기 위한 경제조직 사업을 실리있게 짜고들고 배가의 노력을 가하여 지역의 경제를 지속적인 발전 궤도에 올려 세울 데 대해서 쓴 글과 당 제팔 차 대회 결정을 높이 받들고 각지에서 지역의 경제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서 전환을 이룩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리고 있는 소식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최근 신의주시 백토동지구에서 중생대의 새 화석이 발굴된 소식과 각지에서 악성 비루스 감염증을 철저히 막기 위한 비상방역전을 계속 강도 높이 벌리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아프리카 나라들이 지역의 통합과 발전을 위한 사업에 계속 힘을 넣고 있는 소식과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 피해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